땡이둘 울트라 웨어로 파운데이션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darkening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 핑크 베이스의 가장 밝은 컬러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넓은 부위부터 천천히 발라볼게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 화장을 하면은 조금 저희 집에 뭔가 잡소리가 같이 들리실 수 있어요. <laughs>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 붓으로 브러쉬로 파운데이션 하면 진짜 매끈하게 발려요. 진짜 신기한 게 붓으로 제가 메이크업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 남자친구가 알아봐요. 역시 브러쉬가 좋다면서. 남자친구가 조금 예민한 남자기는 한데 진짜 신기하게 알아봐요. 저는 이런 머리 끝쪽은 거의 빈 브러쉬로 연결만 해주는 느낌으로 해요. 안 그러면은 되게 얼굴도 꽉 차 보이고 맨날 머리카락 뿌리가 하얗고. <laughs> 파우더는 폰즈에서 나온 색상 없는 파우더가 있어요. 이거 괜찮아요. 옛날부터 진짜 유명했던 듀왑? 듀왑의 플럼퍼를 발라놨는데 plump 효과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주름이 좀 펴졌나? 이 뭔가 화한 느낌이, 화한 느낌이 좋아서 맨날 쓰던 아몬드 블로썸. 제가 뭐하는 사람인지 그런 걸 아무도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오늘 참 그런 얘기를 하려고 제가 말을 시작했는데 전혀 딴 얘기만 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유희고요. <laughs> 그리고 저는 현재 트레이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뷰티와 함께 운동까지는 아니더라도 몸매? 몸에 대한 어떤 그런 컨텐츠도 같이 병행하려고 하거든요. 다이어트라든지 뭐 엉덩이 만들기라든지. 그렇구나. 저희 집 강아지 사랑이에요. 짖고 있어. 집을 지키고 있는 거죠. 릴리 바이레드 스키니 매스 브로우 마스카라 미디엄 브라운 컬러고요. 앞눈썹을 안, 앞 눈썹을 결을 세워줘. 여러분, 첫 개봉입니다. 두둔 후다뷰티 뉴 누드 아이섀도우 팔레트. 너무 예쁘다. 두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실 제가 아까 열어보다가 이렇게 찍었어요. <laughs> 너무 예뻐요, 진짜. 오늘은 이거 첫 개봉한 기념으로 이걸 딱 보고 쓰고 싶은 색깔들을 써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티클 컬러 먼저 써서 베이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브러쉬 너무 좋다. 여러분, 그렇게 썩 자기소개하기에 할 말이 많진 않네요. 음, 제일 좋아하는 음식. 요즘엔 왠지 모르게 만둣국을 되게 좋아해요. 이유를 모르겠지만 만둣국이 되게 많이 먹고 싶은 날들이 많아요. 옛날에 국물 있는 거 절대 안 먹었거든요. 다이어트도 되게 오래 해오기도 하고 그런 거 잘 안 먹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생각나요. 국물이. 서른네 살이라 그런가. 스팽크드. 스팽크 컬러를 메인 섀도우로 한번 써볼게요. 지금 몸살이 좀 나서 눈동자 끝부분까지 색 들어오고요. 나머지는 워터프루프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조명을 넣어줄게요. 조명을 이렇게 펄을 잘 얹어준다고 하니까 한번 얹어볼게요. 여기 보이시면 데이드림 컬러가 있어요. 음, 예뻐. 여기 이렇게 얹으니까 진짜 잘 얹어져요. 여러분 약간 보이세요? 초점이 안 맞아야지 펄이 좀 보이는 거. 이렇게 약간 섀도우를 좀 깔끔하게 릴리바이레드, 릴리바이레드에서 나온 컬러 마스카라 중에 진저 브라운 컬러로 마스카라 해볼게요. 핑크 컬러로 포인트 해줄게요. 아, 블러셔는 앤 아더 스토리즈의 보일 핑크. 사진을 딱 찍으면은 생각한 것보다 입술이 굉장히 삐뚤어지게 나와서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입술이 다들 비대칭이라고 하기는 하더라고요. 핑크 컬러를 입 안쪽에 살짝만 얹어줄게요. 얘가 근데 착색이 좀 심해요. 착색이 좀 심해서 그런 거 싫으신 분들은 한 이틀 뒤면 지워지기는 하는데